이렇게 조금 밀폐가 잘 안 돼 있다 보니까 가스가 그만큼 오랜 시간 동안 좀 배출되면서 완전 그 공간이 썩어 문드러진 그런 사례가 있었거든요. 그것도 한번 사진을 <laughs> 저희가 간단하게 띄워드리겠습니다. 좀 상품이 뭐 하나에 작게는 몇만 원에서 크게는 몇백만 원까지도 하기 때문에 이런 계약의 유형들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부동산쟁이 박태도입니다. 어, 요즘에 아파트에서 좀 되게 많은 하자들이 발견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뭔가 사건 사고도 많이 일어나고 화재도 발생하고 뭐 주차장이 무너져 내리기도 하고, 이게 비단 어, 오래된 건물뿐 아니라 신축한 지 얼마 안 된 혹은 아니면 준공도 나지 않은, 어, 사용 승인도 나지 않은 그런 아파트들에서도 요즘에 좀 흔히 볼 수 있는 사건들이었습니다. 이게 어, 큰 아파트뿐만 아니라 저희가 이제 관리하고 운영하고 있는 꼬마 빌딩에도 똑같이 적용되는 얘기인데요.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건물 위탁 관리를 처음에 이제 수주하게 될 때 어떤 사전 점검들을 해드리는지 건물의 머리 끝에서 어, 발끝까지 얘기를 드려보는 시간을 좀 가지려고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저희 비에스엔 케어의 시설 점검을 담당해주고 계신 저희 정도 과장님 모시고 같이 얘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안녕하세요, 과장님.
안녕하세요. 비에스엔케어 박정도 과장입니다.
네, 과장님, 오늘은 좀 어떤 건물을 보여주실 건가요?
오늘은 저희가 관리하기 전에 지금 사전 점검을 요청한 곳이 있어가지고 어제 다녀왔는데요. 일단 저희가 관리를 맡게 됐을 때 필요한 것들이 어떤 게 있을지 일단 체크를 해서 관리를 진짜 맡게 됐을 때 그걸 바로 처리를 할 수 있게끔 일단 내용을 한번 정리해 봤습니다.
특히나 저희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어 최근에 이제 매수 계약을 하셨고 소유권을 이전하기 직전에 뭔가 하자라든지 건물의 특이사항들을 체크하고 어 인수인계 준비를 좀 도와드리는 과정에서 좀 점검을 진행한 내용입니다. 그래서 건물의 규모는 대지가 한 구십 평 정도 되고 연면적이 이백 평이 넘는 그런 건물이고요. 좀 특별한 점은 작은 꼬마 빌딩 규모에서는 흔치 않은 스프링클러가 설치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저희가 지하 일 층에서 지상 육 층까지 구성되어 있기 때문에 법적으로 스프링클러 설비가 어, 들어가야 되는 건물이어서 세심하게 살펴봤던 건물입니다.
일단 건물 외부부터 옥상에서 이렇게 내려오는 식으로 보통 점검을 하고요. 일단 지금 겨울이다 보니까 동파 예방을 위해서 메인 수도 계량기함을 봤을 때 지금 스티로폼 보온재가 없고 그 다음에 배관 쪽도 따로 추가 보온재가 없었기 때문에 저희가 관리를 맡게 되면 일단 보온이 우선일 것 같고, 건물주분이 건물명을 바꾼다고 하셔가지고 지금 간판이랑 우편함, 입구에 러그도 지금 건물명이 적혀 있다 보니까 이렇게 사이즈를 재서 약간 비슷한 사이즈로 설치를 원하셔서 지금 줄자로 지금 사이즈 같은 거 다 재고 있고요.
음. 음.
전기 계량기함 한번 열어서 전체적인 상태 한번 봤고, 그다음 옥상에서 또 사다리 타고 올라가면 있는 또 옥탑층, 그 지붕층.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좀 신경 좀 잘 썼다고 보는 게, 사다리 같은 경우도 지금 등받이 우리라고 해서 추락 방지하는 용도로 뒤로 넘어졌을 때 등을 좀 받쳐줄 수 있는 그런 것도 설치가 돼 있고, 여기 지붕층을 보게 되면은 바닥에 일단 물때가 낀 곳이 있는데 이곳이 구배가 좀 안 맞다 보니까 이쪽에만 물이 고여서 이렇게 생긴 것 같습니다.
음. 음. 네. 음.
지금 이것 때문에 뭐 방수를 새로 하거나 그럴 필요까지는 없어 보이는데 이런 게 있다 정도로 일단 사진을 찍어놨고요. 또 약간 통신 배관 같은 게 따로 빠져 있는데 그래도 틈은 다 잘 메꿔져 있어가지고 뭐 누수 우려는 뭐 크게 없을 것 같지만 나중에 발생했을 때 참고하려고 찍어놨고,
네. 아마 그런 거겠죠. 뭐 옥상에 이제 간판선을 좀 연결하기 위해서 전선을 좀 뽑아낼 수 있도록 해두었다가 어, 나중에 이제 쓸 일이 없다 보니까 이런 식으로 메꿈을 한 것 같습니다.
저기 지하 정화조에서 그 옥상으로 보통 냄새를 빼기 위해서 빼는 그런 환기 캡인데 지금 냄새 때문에 벌레가 모이다 보니까 지금 오염이 좀 심한 상태여가지고 필요할 수도 있을까 봐 일단 확인을 했고, 옥상 실외기 뒤쪽에 보면은 지금 물이 배수가 안 되고 고여 있습니다.
네.
자세히 보시면 여기 실외기 다리 쪽에 구멍이 뚫려 있는데 구멍 사이로 이렇게 물이 빠져나가서 바로 앞에 배수구로 배수가 돼야 되는데 지금 높이가 좀 안 맞다 보니까 배수가 좀 안 되는 걸로 보여서 이 부분도 구멍 뚫던가 해서 배수가 잘 되게끔 해야 문제가 안 생길 것 같고요.
네. 네. 흔히들 많이 발견됐던 뭐 그런 사례들이죠.
여기는 옥상 그 벽면 하부 쪽인데 벽돌 여기 사이사이에 약간 숨구멍 같은 게 보통은 다 뚫려 있는 게 맞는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 지금 실리콘으로 다 구멍을 막아놨고 하부 쪽도 벽돌 쪽에 좀 방수가 돼 있는 걸 봐서 이쪽 부분 통해서 약간 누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무조건 그렇다고는 할 수는 없지만 일단은 의심이 돼서 반대쪽 편에 보니까 그 부위에 진짜 자세하게 보면은 색상이 다르고 미세하게 다르고 덧칠돼 있는 흔적이 보이고 최근에 누수가 있었던 뭐 흔적 같은 건 없었습니다.
음.
예전 초기에 누수가 있어서 약간 잡은 그런 듯한 흔적이 있어서 일단 현장에서도 진짜 안 보입니다.
음. 음. 사진상으로는 거의 안 보이네요. 사실상 요 정도 해뒀다는 거는 어, 정말 관리가 잘 됐다는 거죠. 사실 이렇게까지 섬세한 건물주분들 많지 않을 뿐더러 어, 누수가 생겼을 때 못 잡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어, 저희가 어, 앞서 다른 영상에서 보여드렸던 건물들과 비해서 굉장히 관리가 잘 된 그런 케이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용부 전체적으로 봤을 때도 계단이라던가 창문의 방충망이라던가 품질 자체가 엄청 좀 좋은 거에 써서 건물주분이 신경을 많이 써서 건축을 한 게 좀 느껴집니다.
음. 네.
다른 건물 같은 경우에는 리모델링이나 신축을 해도 방충망 상태가 안 좋아서 딱 만져봤을 때 느낌이 확실히 다른 게 있거든요.
음. 음. 네.
그러니까 좋은 거는 한 번에 딱 되고 안 좋은 거는 막 여러 번 해도 작동이 잘 안 되는 경우가 있는데 이 건물 같은 경우는 그냥 전체적으로 그런 게 다 잘 돼 있다, 품질을 좋은 걸 썼다 라고 확인했고요.
음. 그런 경우가 잘 없죠. 보통 요새 열에 뭐 한두 개를 빼놓고는 금방 이삼 년 안에 뭔가 파시거나 엑싯을 하실 그런 목적으로 보통 건축을 하시다 보니까 되게 이 오, 육 층 규모의 꼬마 빌딩 건물의 뭔가 그런 건축 퀄리티가 상당히 낮은 상황입니다.
다음 보시면은 지금 방수구함도 하나하나 다 열어서 보고 발신기함도 하나하나 열어서 문제가 없는지 확인을 하고 있고, 일 층 공용 출입구 같은 경우에는 감지기가 이 공간이면 하나 정도면 충분할 것 같은데 세 개가 있어서 일단은 추후에 도면을 받게 되면 확인이 필요할 것 같아서 일단 찍어놨고, 그리고 외부에 그 스프링클러 송수구 지금 커버가 하나는 파손됐고 하나는 좀 색이 많이 빠져서 이거는 금액이 한 삼백 원 정도밖에 안 하기 때문에 저희가 교체를 할 예정이고, 주차장 천장 같은 경우에는 스프링클러가 지금 준비 작동식, 그러니까 이게 배관에 평소에 물이 없다가 감지기 여러 개가 작-, 감지돼서 화재 신호가 들어가면은 그때야 물이 나오는 그런 타입으로 돼 있는지, 실내 같은 경우에는 평상시 물이 차 있어서 차 있는 타입이 많은데 주차장 천장 같은 경우에는 외부다 보니까 동파 우려가 커서 평상시에는 배관에 물이 비어 있는 게 맞는데 약간 그런 식으로 설계가 돼 있는지 도면으로 한 번 더 확인할 예정이고, 그리고 주-, 외부에 또 옥외 수전 지금 동파 우려 있을까 봐 봤는데 지금 급수 밸브를 따로 차단해놔서 이 부분은 따로 보온을 안 해놔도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네네.
그리고 공용 차단기도 한번 열어서 전체적으로 확인했고, 그리고 또 저희 직원분이 이 타이머가 뭔지 물어보셔가지고 선 따라가 보면 그냥 쉽게 확인이 가능하거든요.
음.
그랬을 때 여기 외부 등, 외부 등이 그냥 시간 되면은 켜지게끔 타이머도 세팅이 돼 있고, 그리고 지하 외부 계단 통해서 내려오게 되면은 벽 쪽에 좀 오염이 심해서 외부 계단 같은 경우에는 계단 바닥 이 돌 부분이 물을 먹고 물이 나오면서 하얗게 네, 오염이 돼 있는 상태입니다.
네. 네네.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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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기능상의 문제는 없지만 저희가 특이사항들을 다 체크를 하면서 확인한 내용들입니다.
그리고 여기는 지하 창고 쪽에 도어락이 설치돼 있어서 저희가 확인해 보니까 안쪽에는 창고 물품 같은 게 있고, 그 다음에 소방 수신기가 여기 안쪽에 있는데 이게 화재 오작동이나 뭐 문제가 생겼을 때 좀 조작이 필요할 수도 있는데 도어락으로 잠겨 있다 보면은 급한 상황에 좀 대처가 안 될 수 있기 때문에 이 부분도 저희가 비밀번호를 좀 쉽게 변경을 한다던가 해서 임차인분들한테 공유를 하고 소방 관계자들도 출입을 할 수 있게끔 뭐 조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음.
만약에 그 경종이 울렸는데 수신기 위치를 임차인분들도 모르고 오작동으로 뭐 소리가 시끄럽게 울렸을 때는 다 정신이 없기 때문에 위치도 못 찾고 해결하는데 오랜 시간이 걸릴 수 있기 때문에 사전에 이게 위치 확인이랑 안내가 좀 필요.
음.
그리고 여기는 수도 계량기함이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그 사설 수도 계량기 말고 수도 사업소 계량기 청구서가 따로 나오는 계량기가 일곱 개가 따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음.
각 층마다 지하 일 층부터 육 층까지 설치되어 있고,
네. 이런 케이스가 잘 없죠.
그쵸. 사설 계량기 말고 수도 사업소 계량기가 따로 있으면은 청구서가 따로 임차인한테 청구가 되기 때문에 저희가 안분할 필요도 없고 저희 관리하는 입장에서는 편합니다.
음.
그리고 이 계량기 한만 봐도 건물주분이 신경 쓰신 게 일곱 개만 하면 딱 떨어지는 느낌이 아니어서 하나를 더 추가해서 그냥 벽에다가 그냥 설치를 해놓은 겁니다.
음. 음. 네. 비어 있는 거죠.
네, 좀 깔끔해 보이려고.
미관상으로.
어, 네네. 그렇게 돼 있고, 소화기도 지금 보면은 커버 자세히는 안 보이는데 소화기 커버로 다 막아놔서 빨간색 소화기가 좀 안 보이게끔, 대신 소화기 표시는 잘 보이게끔 그런 식으로 다 해두셨고, 그리고 여기는 정화조 시-, 관리층인데 지금 보시면은 정화조 펌프 있는 쪽에 덮개는 덮여 있는데 틈이 너무 많아서 여기로 악취랑 가스 같은 게 다 올라오다 보니까 벌레가 너무 많고, 지금 이런 부분도 보시면은 다 부식이 됐고, 문 손잡이도 보시면 다 부식이 됐고,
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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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 부분은 한번 손을 봐야겠네요.
네, 그래서 이 덮개 사이즈를 최대한 맞춰가지고 좀 어느 정도 밀폐를 하는 게 부속품 같은 게 부식되는 걸 방지하고 벌레도 줄어들고 예방이 좀 될 것 같습니다.
저 예전에 신사동 건물 굉장히 심한 케이스가 있었잖아요.
거기는 건물이 너무 오래돼서 좀 상태가 좀 그렇긴 했습니다.
<laughs> 거기도 사실 이제 뭐 오래된 것도 말씀처럼 오래된 거지만 이렇게 조금 밀폐가 잘 안 돼 있다 보니까 가스가 그만큼 오랜 시간 동안 좀 배출되면서 완전 그 공간이 썩어 문드러진 그런 사례가 있었거든요. 그것도 한번 사진을 저희가 간단하게 띄워드리겠습니다. 좀 구체적인 사진을 보시면은 욕하실 수도 있어요. 저희가 이 부분에서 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이 건물이 신축된 지 이제 사 년 정도밖에 안 된 건물이거든요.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그런 얘기를 하시죠. 이거 신축 건물인데 무슨 하자가 있냐, 뭐 관리할 게 뭐가 있냐. 그런 이제 이유로 뭔가 나는 신경 쓰거나 그렇게 시간을 쓸 여력이 없으니 어, 신축이 잘 돼 있는 건물을 사겠다 하시는 그런 투자 수요가 굉장히 많으시죠. 어, 그렇지만 사실 이런 사소한 부분들 때문에 건물이 금방 노후화되고 부식되거나 파손되거나 할 수 있는 점들을 건물주분들이 아셔야 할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서 말씀드렸다시피 이 건물은 굉장히 관리가 잘 된 케이스에 속하거든요. 말하자면은 어, 열 개 중에 뭐 한두 손가락 안에 들 정도로 굉장히 관리가 잘 되어 있지만, 그럼에도 이런 부분들을 조금 미진하게 좀 관리를 했기 때문에 이렇게, 어, 부식도 되고 누수가 생기거나 파손될 수 있는, 어, 부분들이 생각보다 많다는 점을 좀 유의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정화조실 안쪽에 보면은 여분의 자재가 있어서 위치 확인 잘 찍어놨고, 그리고 여기 약간 동굴처럼 석회물이 떨어지는 곳, 여기는
네. 네. 그 물이 새나 보네요. 저 틈으로.
외부 계단 같은 경우는 보통 방수를 안 하기 때문에, 방수를 안 하고 위에 돌만 덮기 때문에 그 돌이 물을 먹고 그 밑에 계단 콘크리트 부분이 물을 먹고 이렇게 흘러나오는 상황입니다.
네. 네. 음.
이런 게 싫다고 하시면은 그냥 돌 걷어내고 방수를 한 다음에 돌을 다시 덮는다던가 뭐 그런 식으로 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래도 신경을 많이 쓴 게 보이는 게 밑에, 어, 배수 트렌치도 있고 뭐 위에 아무래도 콘크리트 조인트 부분이다 보니까, 어, 저런 식으로, 어, 누수가 있을 수밖에 없고 그 부분을 좀, 어, 인지하고, 어, 미리 잘 조치를 해놓은 그런 건축 사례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정화조 그 펌프랑 그 배기 팬 이런 것들이 있는 제어반인데, 지금 보시면은 배수 일, 배수 이, 근데 이게 배수 펌프인데 지금 스위치가 정지 쪽으로 가 있습니다.
네네.
그 말은 지금 정화조 펌프를 지금 사용을 안 하고 있다는 소리입니다.
음.
그리고 여기도 제어반 안쪽인데 보시면 그 배수 펌프 차단기를 아예 내려놔서 사용을 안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는 정상적인 상태가 아니어서 이거는 매도인 측에 인수인계를 한번 받아야 될 것 같고요.
네. 음, 네네.
저희가 뭐 전원 켜서 테스트할 수도 있지만 아직 소유권 이전이 안 됐고 저희가 관리 계약 전이기 때문에 확인만 해놓은 상태고, 그리고 이 건물 같은 경우는 지상 육 층이 넘기 때문에 스프링클러가 필수로 설치가 돼야 돼서 이런 기계실이 필수로 설치가 돼서 소방 펌프를 작동시켜야 되고, 사다리 타고 올라가 보시면은 여기 소화 수조가 따로 있어서 평상시 여기 물이 보관되고 있다가 화재 발생했을 때 스프링클러 쪽으로 물이 공급되는 그 소화 수조입니다.
네. 음. 네. 음. 네.
덮개가 안 덮여져 있어가지고 지금 기계실 내부가 습한 상태여가지고 추후에 관리받게 되면은 이걸 또 덮어서 습기를 막으면 되고, 그리고 집수정이 따로 하나 더 있는데 지금 이 부분도 가능하면은 좀 습기가 안 올라올 수 있게끔 덮개 같은 거를 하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 부분이 체크 밸브인데 그 위에 보통 볼 밸브라고 하는 게 있는데 뭐 배관 보수할 때나 이런 식으로 잠그고 보수를 하거나 할 때 쓰는 건데 지금 두 개가 설치가 안 돼 있어서 보통의 건물들은 다 있습니다.
네네. 네.
근데 없어서 일단 확인차 해놨고, 그리고 이 건물 특이사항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승강기를 타봤는데 승강기가 지금 하자가 좀 있는 것 같아서 지금 약간 사람이 갇힐 수도 있을 정도의 그런 증상이 나타나서 최상층에서 제가 뭐 아래층으로 내려가고 있을 때 덜컹 하면서 바로 운행이 안 되고 몇 초 동안 좀 갇혀 있다가 운행이 되는 그런 증상이 있었고, 또 지하에서도 바로 운행이 안 되고 문이 막 천천히 닫히면서 이상 증상을 보여가지고 업체한테 얘기를 해서 조치를 하면 될 것 같은데, 이 건물 같은 경우에는 지금 승강기 종합계약이라고 해가지고 자연재해 제외하고 부품에 뭐 문제가 생겼을 때 무상으로 교체해주는, 대신 일반 계약보다 금액은 비싸지만 갑자기 한 삼백만 원, 사백만 원짜리 부품이 나갔을 때 종합계약으로 돼 있으면 무상으로 바꿀 수 있기 때문에 그 점은 좋습니다.
네네. 음. 음. 그쵸.
지금 매도인이 그 계약으로 가입이 돼 있는데 지금 매수인분은 그걸 일반 계약으로 변경을 하고 싶어 하시는데, 만약에 그런 큰 부품 고장 때문에 이런 증상이 나타났을 수도 있기 때문에 지금 당장 일반 계약으로 바꾸기보다는 몇 달 동안 좀 지켜보면서 종합계약을 유지하다가 나중에 바꾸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그렇죠. 이렇게 소유권이 한번 이전될 때 이런 부분들을 체크해서 조금, 어, 최대한 저희가 피해를 최소화하고 바로 보수할 부분으로 보수하고, 어, 운영을 하시면은 더 원활하게 건물 운영하시는 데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저희가 한 몇백만 원 아낀 사례도 있잖아요.
그렇죠. 엄청 노후된 건물인데 그 일반 계약의 경우에는 그 다른 건물 같은 경우 한 이십 년 정도 넘은 건물이어가지고 부품 노후도가 좀 심하기 때문에 그런 경우에는 무조건 종합계약을 추천드립니다.
음. 음. 부품이 뭐 하나에 작게는 몇만 원에서 크게는 몇백만 원까지도 하기 때문에 이런 계약의 유형들도 잘 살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건물마다 좀 다르기 때문에 건물 상태를 보고 일반 계약을 할지 종합계약을 할지 고민을 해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은 저희가 한 이백이십 평 정도 되는 면적을 가진, 어, 꼬마 빌딩에서, 어, 점검하는 내용들을 한번 다뤄봤습니다. 그래서, 어, 옥상에, 그 중에서 옥탑 머리 끝에서 지하층 뭐 스프링클러 기계실까지 다 전체적으로 훑으면서 어떤 부분들을 좀 보셔야 하고, 어, 문제점들은 어떤 게 발생할 수 있는지, 어, 얘기를 나눠봤습니다.
그래서 건물을 뭐 매입하실 분들이나 아니면은 소유권 이전을 앞두고 계신 매수자분들, 혹은 현재 건물을 가지고 운영하고 계신 건물주분들도 한번 참고해 보시면은 많은 도움이 되실 것 같습니다. 저희는 또 다음에 유익한 내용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